피할 수 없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자동차는 과연 어떤가요? 이제 김병지의 거미손 차량용 공기청정기로 강력하게 정화하세요. 공기 상태를 알 수 없는 깜깜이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이제 차 안에 미세먼지 수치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세계적 기술력 샤프사의 초미세먼지 피엠 이 점 오 감지 센서 장착. 미세먼지 변화 수치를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 공기청정기의 핵심은 필터. 에이치 십삼 등급 삼 중 헤파 필터가 미세먼지는 물론 초미세먼지까지 강력하게 정화합니다. 보이시나요? 뿌연 연기도 깨끗하게 정화해내는 놀라운 청정 능력. 필터 집진 효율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공인기관 테스트 완료. 열감지 센서 작동 방식으로 손동작만으로도 작동되니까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컵홀더 받침대 채용으로 쏙 꼽아주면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하며 사무실, 아이방 어디든지 휴대하면서 나만의 강력한 공기청정기로 활용 가능합니다. 유해가스 제거, 청정화 능력, 공인기관 테스트 완료. 국가대표 골키퍼 김병지 거미손 차량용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본체, 차량용 어댑터, 실내용 어댑터, 차량용 컵홀더 받침대, 실내용 받침대, 사용설명서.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에이치 십삼 등급 헤파 필터 육 개월분을 무료로 더 드립니다. 무려 일 년치 필터를 한꺼번에 드리는 초특급 혜택! 그런데도 가격은 기존 십사만 칠천 원에서 삼만 원 폭탄 할인, 한 달 삼만 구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